안녕하세요. 오늘의 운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십삼 년생 소띠 운세, 재물운 애정운 길일, 처방전 건강운 영업운 일자별 운세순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에 총론도 있으니 끝까지 봐주세요. 재물운. 수익과 손실의 비중이 비슷한 시기입니다. 이런 흐름의 달에는 수익보다는 손실의 관리에 더욱 주력해야 합니다. 특히 재테크를 하시는 분께서는 큰 수익을 바라는 투자는 일단 운의 흐름상 성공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작은 수익을 목적으로 자신의 노력이 가미된다면 성과가 있을 것이나 만족을 모르고 욕심을 낸다면 오히려 화가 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수익을 꾸준하게 노리는 전략을 구사하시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 연인들은 다소 무료함이 드는 때입니다. 약간의 권태감이 드는 시기이지요. 현명한 극복이 요구됩니다. 서로를 지나치게 구속하는 부분만 피하면 별다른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사소한 부분으로 짜증을 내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솔로들은 사랑을 이루는 때가 아니라 준비하는 시기로 삼아야 합니다. 외로움을 느낀다면 좋은 인연보다는 즐길 수 있는 편안한 상대를 찾는 것이 좋습니다. 마음에 드는 이성이 있다면 절대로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 자신은 편한 상대임을 각인시키고 상대의 마음을 먼저 읽는 것이 순서입니다. 서두르면 오히려 기회도 상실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길일. 자리 이동이나 이사에 좋은 날은 구, 십육, 이십, 이십구 일이고 문서와 계약 취업이나 면접 등에 좋은 날은 십삼, 십사, 십팔, 이십오 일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좋은 날은 팔, 구, 십칠, 이십일 일이고 부부합방에 좋은 날은 구, 십칠, 이십일, 이십구 일입니다. 상견례나 이성 만남에 좋은 날은 팔, 십육, 이십, 이십구 일이네요. 취업된 날의 흐름이 여의치 않을 경우 이번 달 운의 종합적인 흐름은 팔, 십육, 이십, 이십일 일의 순서로 좋으니 대체하셔도 무방합니다. 운의 흐름과 관계없이 귀인이 들어 도움을 주는 날은 삼, 오, 십오, 십칠, 이십칠, 이십구 일입니다. 이번 달 중 반드시 피해야 하는 날은 일, 십삼, 이십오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십이, 십사, 십오, 십팔 일입니다. 처방전. 전체적인 흐름은 무난하지만 자칫 조심해야 할 날을 경계하지 않으면 어려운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좋지 않은 기운은 주변에 산재한 오행의 소품들을 가지고도 어느 정도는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 달 특히 조심해야 하는 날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일, 십삼, 이십오 일과 그 다음으로 피해야 하는 날은 십이, 십사, 십오, 십팔 일입니다. 산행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집안이나 자신이 머무는 곳에 물기를 머금은 흙을 어느 정도 놓아두는 것도 좋습니다. 행운의 색상은 분홍색, 노란색이며 숫자는 삼, 팔을 참고하세요.
행운의 방향은 정서 쪽의 방향이며 성시나 행운의 자음은 자음입니다. 건강운. 속이 더부룩하거나 쓰림 현상이 있는 달입니다. 위산이 평소보다 많이 배출되는 시기이니 흡연과 음주를 함께하면 다음 달 바로 장에 무리가 올 것입니다. 신체 리듬 자체가 큰 문제가 되는 시기는 아닙니다. 충분히 관리를 통해서 극복이 되는 달인데 컨디션이 다소 저조하거나 일적인 문제로 과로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적인 장애 요인만 없다면 이번 달은 무리한 운동이나 과로 혹은 음주를 피하시기 바랍니다. 하면 문제가 되지만 참으면 문제가 전혀 없는 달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업 거래 매매운. 무리한 규모로 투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운의 흐름이 나쁜 달은 아니지만 공격적인 투자를 하기에는 조금 부족함이 있습니다. 평상심을 가지고 흐름을 파악하는데 주력하시기 바랍니다. 매매나 계약에 관한 흐름은 평이한 달입니다. 이번 달 중 거래나 매매 혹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구, 십육, 이십, 이십구 일입니다. 또한 운세의 흐름과 무관하게 귀인으로 도움을 받게 되는 날은 삼, 오, 십오, 십칠, 이십칠, 이십구 일이네요. 반대로 매매나 계약을 포함하여 중요한 결정은 내려서는 절대 안 되는 날이 있으니 일, 십삼, 이십오, 십이, 십사, 십오, 십팔 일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평이한 시기이니 절대 무리하지는 마세요. 일자별 운세. 일일월 일은 잘 되는 듯 풀리지만 잔 실수로 인해 짜증도 많이 날 것입니다. 좋은 듯 하지만 실제로 어려운 날이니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이일 화 책임질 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결과와 관계없이 문책이 따르는 시기로 자신이 맡아서 한 일은 결과가 썩 좋지 않은 시기입니다. 자중할 필요가 있으며 문서상의 일은 절대로 삼가시기 바랍니다. 삼일수 마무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 날입니다. 평이한 흐름이지만 실수를 유도하는 기운이 존재합니다. 실수만 없으면 보통의 기운은 되는 날입니다. 사일목 무료한 날입니다. 크게 좋거나 나쁜 기운이 없으니 모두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평이한 흐름이니 주변의 기운에 오히려 좌우되는 날입니다. 오일금 역마 천덕천을 책임이 주어지는 날입니다. 지위가 향상이 되겠으나 쉽지만은 않습니다. 얻은 만큼 나가야 할 것도 있으나 기분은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육 일 토억지로 나를 알리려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시기입니다. 억지로 일을 풀려고 노력하지 말고 차분히 자신을 강화시키는데 주력하면 문제가 없는 운세입니다. 칠 일 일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돈독해지며 좋은 인연을 만들기도 합니다. 일적인 흐름이 좋아지는 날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팔 일 월 직장이나 자녀의 일 그 밖에 자신이 속한 곳에서 기쁨을 찾는 시기입니다. 일적인 풀림이 대단히 수월해지고 주변의 도움도 좋으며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입니다. 구 일 화자신의 지위와 위치가 분명해지는 시기입니다. 판단력도 뛰어나며 주변이 자신의 능력을 저절로 알아주는 때이니 활용에 더욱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시험이나 승진에도 좋은 결과가 예상이 되는 시기입니다. 십일수 판단이 비교적 정확하고 사리가 밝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실수가 적고 뜻하는 바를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활용 가치가 높은 시기이니 세월을 죽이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십일 일 목 좋은 소식과 좋지 않은 소식을 모두 듣게 되는 날입니다. 다행히 좋은 기운을 더 크게 느낄 것입니다. 포기해야 할 일도 있지만 마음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 십이 일 금 도화 자신의 의도에 반하여 약속한 부분을 어기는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항상 계획에 차질이 있음을 미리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약속을 하신다면 지키기 어려움으로 기간을 멀리 두시기 바랍니다. 운용도 그리 좋지 않습니다. 십삼 일 토 현실을 모면하기 위하여 행동을 한다면 당장은 성공할 수 있을지 모르나 후 일 크게 곤란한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조심해야 하는 날이니 일에 신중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십사 일 일 나를 해하거나 이용하려는 사람들을 자주 접촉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주변의 제안이나 권유 혹은 부탁 등을 신중하게 고려하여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자칫 큰 피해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십오 일월 오늘 나가는 재물은 돌아오기 힘든 재물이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문서나 보증 등에 절대로 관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신에게 들어오는 일적인 제안이 있다면 더욱 신중하게 검토하시기 바랍니다. 십육 일 화타인을 통하여 존경을 받고 주변이 나를 먼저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주는 이가 많으니 매사가 순조로우며 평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십칠 일 수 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십팔 일 목 반드시 처리해야 할 일들이 생기는 시기이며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 문제가 발생합니다. 다소 힘든 시기에 해당하는 날이니 주변 사람들에 대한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십구 일 금 지출이 빈번하게 생기는 시기이니 들어오고 나감이 쉽게 제어가 되지 않습니다. 수익보다는 지출이 다소 많은 날이므로 지출의 관리에 더욱 신경을 쓰시기 바랍니다. 이십 일 토 타인을 통하여 존경을 받고 주변이 나를 먼저 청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자신을 알아주는 이가 많으니 매사가 순조로우며 평안한 하루가 될 것입니다.
이십일 일 직장 동료나 친인척 등 지인들의 도움으로 인하여 막혔던 일들이 수월하게 풀려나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대인관계를 통해 파생되는 일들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이일 월 흐름에 무리는 없지만 기운이 다소 모자란 느낌이 드는 날입니다. 뭔가 부족한 듯 이루어지는 날이니 조금 모자라게 좋은 날입니다. 이십삼 일 화 자신의 위치가 다소 공격을 받는 일이 생길 것입니다. 나에게 도전하거나 나를 해하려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으니 경거망동하지 말고 자중하는 것이 오늘의 지혜입니다. 이십사 일 수 내가 판단하는 것과 남이 판단하는 것이 다소 다르게 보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또한 가치의 기준이 분명하지 않은 시기이므로 섣불리 나서면 다툼이 일어나거나 공연히 구설에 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남의 일에 나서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오 일 목 의욕만을 믿고 먼저 말하고 행동하는 일이 없도록 하세요. 의욕과 기운은 넘치지만 결과가 분명하지 않습니다. 좋은 기운이기는 하지만 지나치게 강한 기운으로 오히려 큰 해가 될 수 있는 법입니다. 이십육 일 금 약속이 이행되고 자신에게 득이 되어 돌아오는 시기입니다. 좋은 날에 해당하며 자신의 위치가 주변을 통해 더욱 굳건해지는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기하시기 바랍니다. 재물의 운용도 좋습니다. 이십칠 일 토천을 의외의 결과로 인하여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원수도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기가 바로 그러한 운세입니다. 매사의 진행이 비교적 수월하니 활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일 일 가까운 사람으로 인하여 다소간의 지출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크게 나쁘지는 않은 날이나 지출이건 혹은 자신의 몫이건 나의 것에 대한 관리를 다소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이십구 일 월 재물을 운용한다면 재물의 유입과 지출이 많은 시기입니다. 다행히 좋은 시기이니 활용에 만전을 다해야 합니다. 적지 않게 행운도 따르는 시기입니다. 삼십 일 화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해서는 안 됩니다. 재물과 관련된 부분이나 약속 신뢰 등의 부분에 민감한 시기로 무리하지 않는다면 크게 좋지 않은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썩 좋은 시기는 아니므로 매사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일 수 위험을 미리 알고 대피하는 형국입니다. 나쁜 것은 모면하겠으나 그래도 아니함만 못합니다. 책임은 어느 정도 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오월 총론. 자신이 직접 결정해야 할 일이 생기겠군요. 얻은 것이 있으면 포기해야 하는 것이 있기 마련입니다. 많이 생각한다고 좋은 결론이 나오는 것도 아니니 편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당이 되는 일들만 처리해야 합니다.
의욕을 앞세워 일을 크게 벌리거나 장기적인 일을 계획하고 시작하면 초반부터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운의 흐름은 평이한 달이어서 그다지 나쁜 것은 없지만 평이한 흐름에서 장기적이고 큰 일을 도모하는 것은 자칫 흐름을 역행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노력한 결과를 직접 챙기는 지혜만 있다면 좋은 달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사람으로 인하여 기쁨이 되니 대인관계로 인해 좋은 느낌을 받는 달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동료로부터 받는 감정이 좋아집니다. 나를 필요로 하는 사람이 많은 달이니 또한 나를 찾는 이가 많을 것입니다. 감정이 나쁜 시기는 아니지만 약간의 지루함이 따르는 달입니다. 기존의 연인들은 서로를 지나치게 구속해서는 안 됩니다. 마음에 드는 새로운 이성을 만나게 되기는 하지만 직접 표현하기에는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인연을 이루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합니다. 금전을 운용하시는 분은 한 번의 수익과 한 번의 손실이 반복되는 흐름입니다. 손실보다는 수익의 규모를 늘려야 하므로 운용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요행수로 수익을 바라서는 안 됩니다. 비록 규모가 작더라도 우선은 안정적인 부분을 고려해야 합니다. 수익의 규모를 크게 하는 것 이상으로 손실의 규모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더욱 중요한 시기입니다. 분주한 가운데 답답함이 따릅니다. 결과가 분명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바쁘게 움직여야 하니 무료함이 따르거나 의욕이 떨어지게 되지요. 계획한 일에 차질이 올 것입니다. 결과를 속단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이니 확실한 일에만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기대했던 곳에서 도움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도움을 기대했던 곳이 있다면 미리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위와 명예의 흐름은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다만 기대한 이상의 공과를 올리기에는 조금 부족한 흐름입니다. 책임이 주어지는 달이지만 아직 중요하게 활용할 정도는 아닙니다. 전체적인 운의 흐름은 자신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무리한 운용보다는 매사 신중하게 접근하는 시기로 삼아야 합니다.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처럼 로또 일 등 당첨되세요.